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궁금해하시는 통과의례 황금 호신부 옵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가장 지금 인기가 많은 게 늑대, 수사슴, 고양이. 가격은 고양이, 수사슴, 늑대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보면 우선 세 가지 가중합계를 했더니 제일 싼 늑대가 먼저 위에 올라와 있죠. 근데 옵션을 이렇게 해서는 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찾아가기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그 판매자한테 찾아갈 수가 있잖아요. 가서 갖다 대고 Alt키 누른 다음에 요 부분에 대면 옵션 설명이 나와요. 늑대, 공격 명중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힘줄 절단, 그리고 스킬 속도가 삼십 퍼센트 증가, 이동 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 명중 피해 십 퍼센트의 동일한 방어구 파괴. 근데 이제 지금 가장 인기 많은 세 가지들이 대부분 기본 설-, 기본 그건 똑같이 가지고 있는 게 스킬 속도하고 이동 속도예요. 그리고 이제 고양이를 한번 찾아볼게요. 고양이도 똑같이 거래소에서 검색해서 눌러서 가서 보면 금액 자체가 거의 이 점 오 배죠. 고양이 혼배, 회피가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치명타 명중 확률이 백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요게 옵션이 더 좋은 거죠. 공격에 도움이 되고, 그래서 가격이 더 비싸고, 스킬 속도하고 이동 속도는 늑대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사슴 볼게요. 똑같이 판매자 찾아가기 눌러서 보시면 스킬 속도 삼십 퍼센트, 이동 속도 십오 퍼센트는 똑같고, 피해 이십 퍼센트를 추가 번개 피해로 획득한다. 그리고 모든 원소 저항 삼십 퍼센트를 얻는다. 그래서 수사, 수사슴도 고양이랑 가격이 비슷해요. 늑대만 제일 싸죠. 늑대는 힘, 힘줄 절단, 방어구 파괴니까 수사슴이나 고양이에 비해 이제 공격력 그 증가가 덜하기 때문에 그렇게 가격 차이 나, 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다른 통과의례 황금호신부도 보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검색창에서 곰 넣으면 이렇게 떠요. 곰의 혼백에 사로잡힘, 올빼미가 궁금하면 올빼미 이렇게 사로잡힘 해서 검색하시면 구백구십, 올빼미가 어 가격이 많이 올랐네. 올빼미도 한번 찾아가서 볼게요. 올빼미는 에너지 보호막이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피해가 팔십 퍼센트 증가, 피해 이십 퍼센트를 추가 냉기로 획득, 즉 에너지 보호막 증가하고 공격력이 증가하네요. 근데 대신 스킬 속도나 이동 속도가 증가하진 않아요. 그래서 스킬 속도, 이동 속도 때문에 늑대, 수사슴, 고양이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선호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통과의례 설명은 여기서 끝낼게요.